이채원 정색하지 마 채원아, 무서우니까. 너 안 그래도 머리 스타일 때문에 무서워. 저희가 이제 이번 주 주말에 여수를 가거든요. 채원이를 데리고 여수를 갑니다. 첫 가족여행이고 첫 장거리 여행. 부지런한 아내가 한 이틀 전부터 짐을 싸놨어요. 짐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이것부터 부탁할게.
요 가방 안에 요만큼을 싼 이유는
큰 가방에서 일일이 꺼내기 힘드니까 육아 용품들 엄청 많잖아요. 하나하나 찾다 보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건 그냥 이제 장거리라서 혹시 몰라서 분유 3개, 이거는 일회용 젖병이에요, 여러분. 이거 좋아요. 내돈내산. 쪽쪽이 클립, 이건 자야 되니까 이제 쪽쪽이, 수유할 때 쓸 손수건, 분유는 이제 여유 있게 다 이렇게 소분해놨고 중간에 한번 갈아줘야 되니까 기저귀 3개, 차 뒷자리에 놓고 그때그때 필요할 때 꺼내서 쓸 거고요. 이렇게 챙겼어요.
이렇게 많은 짐들을 이제 하나하나 준비하는데 한 이틀, 3일 전부터 이제 짐을 싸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엄청 계획적인 사람이라 미리부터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완전 J예요. 그리고 제 준비물은 옷 한 벌, 속옷, 양말 챙겼대요.
내가 챙겼어!
<laughs> 채원이가 거의 차에 타면 자는데 장거리 여행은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채원이가 차에서 멀미를 할 수도 아니면 찡얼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쉬엄쉬엄 갈 거고요. 낮에 출발하면 채원이 차에서 답답할 수도 있으니까 차 막힐 수도 있고, 그래서 내일 새벽에 출발합니다. 인천에서 가는 거니까 빨리 새벽에 출발해서 차 막히는 구간들은 지나버리고, 그리고 이제 휴게소 들리면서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첫 여행지를 여수로 간 이유는 채원이를 한 번도 못 보신 우리 할머니, 저희 시골이 경상남도 하동이라 또 하동 갔다가 이제 채원이 가리고 기침하는 거야? 입? 입 가리고 기침했어 얘. <laughs> 예의가 있구나 채원아. 예의가 있어. 어쨌든 저희 시골에 계신 할머니도 보고 그 근처에 이제 여수 가가지고 바다도 보고 그렇게 하려고 여수로 갑니다. 채원아, 아빠 채원이 범보의자에 잠깐 누울게. 괜찮지? 응. <laughs> 침을 찍 뱉어버리네. 아, 그리고 진짜 제 쇼츠 영상에 댓글들, 아, 진짜 너무 많은 도움 됐습니다. 저희 짐 싸는데, 짐 챙기는데 진짜 많은 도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댓글 보고 준비해서 여행 가는 거예요. 첫 가족여행은 여수로 출발! 지금 저는 내일 새벽에 출발해야 되니까 짐을 먼저 실으러 차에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짐이 없는데?
5시 5분 빨리 준비하고 출발합니다. 원래 새벽에 채원이 잘 때 몰래 출발하려고 그랬는데 일어나 버려가지고 분유 먹이고 출발할 거예요. 바로. 많이 먹었다. 으, 다 묻히고 먹고. 으, 코딱지. 으, 코딱지.
너 졸립지, 이채원?
졸려가지고 막 눈 비비면서 먹었어.
차 타면 자겠다.
으, 더러워. 으, 더러워.
뭔 말인지도 모르고 좋대. <laughs> 귀여워.
트레 먹어.
너 부었어, 이채원. <laughs> 뭐가 그렇게 웃겨.
할머니 보고 깨서 어제부터 울더니 갑니다, 여수로. 여수로 떠나요, 이채원. 이채원, 휴게소 오니까 구경할 게 많지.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여워.
차에서 잠만 엄청 잤어, 채원이. 여기 여수의 하이맘 펜션. 바다도 보이고 여기 이렇게 수영장도 있어요. 저희 오늘 새벽 5시쯤 일어나서 채원이도 마침 깨가지고 분유 먹이고 6시 조금 넘어서 출발했거든요. 여수 도착하니까 이제 1시. 그리고 밥 먹고 장 보고 지금 이제 펜션 왔어요. 펜션 오니까 이제 또 저녁 먹을 준비를 해야 돼요. 숙소. 채원이, 소은이, 바베큐장, 수영장, 바다.
<laughs> 이뻐. 아이고 이뻐.
<laughs>
<laughs> 핑크 주니까 더 이쁘네.
<laughs> 좋대, 채원이가 이쁘다니까.
채원이한테 한 소리야? 소은이야.
소은이 이쁘다 그런 건데?
그러니까 충격받아서 쪽쪽이 뱉음.
채원이도 이뻐. <laughs> 채원이도 이뻐요.
좋아?
집에서 대충 쉬고 왔다고?
소은이는 24년 9월생, 채원이는 24년 11월생. 둘이 친구예요. <laughs>
망고 2가 언니네 방인가?
채원이가 소은이 잡아 당긴다. 소은이 잡아 당긴다.
그러네. <laughs> 귀여워. 소은이 일어나 버렸다, 채원아.
채원아, 넌 언제 소은이처럼 이렇게 앉아있을 거야, 혼자?
쌍쌍공주하네, 소은이는.
2개월 차이인데 성장 차이가 많이 차이 나네요.
<laughs> 또 울어? <laughs> 왜 이렇게 울어?
그래.
<laughs> 오, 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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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울면서 딴따따.
뭐예요? 이거 뭐예요?
고모부가 괴롭혔어?
따따따 했네. 채원이 되네. 울지 마.
채원아, 소은이 하는 거 봐봐.
안 그래도
저렇게 해야지. <laughs>
우리 채원이 잘 앉아있네. <laughs> 뒤로 만지는 거 봐. 손 뒤로 해갖고.
손 잡아봐 하려고.
놀자고 그러는 거야, 채원아.
만지기만 해도 울면 어떡해, 이채원. <laughs> 나도 울 줄 안돼, 울지 말래. <laughs>
너네 뭐해?
소은아 왜? 소은이 왜? 왜? 일로 와, 괜찮아.
에너지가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
<laughs>
진짜 알아봐.
어, 질투하나 보다. 어. <laughs> 소은이 할머니한테 가.
아, 왜? 왜 숙모한테 가서 그래?
<laughs>
어?
채원이 낮잠 자는 중.
김치에 김치 이쁜지. 아이고 이뻐.
응.
맛있어?
이리 와, 고기 먹어. 이리 와, 고기 먹어.
여행 오길 잘했지, 채원아?
돼지고기 맞다.
이제 밥 먹고 놀고 자고 내일 이제 할머니 댁으로 갑니다. 하동으로. 와, 진짜 맛있게 생겼어. 채원아, 재밌었어 오늘? <laughs> 아, 그치. 이제 잡시다, 이채원 씨.
채원아, 잘 잤어? <laughs> 귀여워. 귀요미.
채원이는 잘 못 먹어. 완전 죽을 만들어놨어.
소은이는 진짜 잘 먹는다. 할머니는 도착했어요. 울보 채원이 데리고 울기만 해요.
<laughs> 채원이 어제 오늘 온 거 한 일주일치 몰아서 오는 거 같은데?
낯가림이 심해가지고.
눈이 부었어.
이제 할머니는 있다가 저희는 저녁 먹고 출발할 거예요. 1박 2일 여수 여행. 빡세다. <laughs> 커플 옷을 입었어요.
네.
<laughs> 커플 옷을 입었어요.
아니야, 소은아, 소은이 이거. 아니야.
<laughs>
에? 안 돼. 왜? 얼굴 이렇게 긁었어? 여보가 찍어줘.
하지 말래.
채원아, 복수해.
복수해.
<laughs>
등짝 때려.
왜 자기가 때리고 울어?
미안하대. 소은이가 사과했어. 채원이 이제 집으로 갈 거예요. 울기만 했어요, 1박 2일 내내. <laughs> 진짜.
진짜. 애기 때 울면 울으면 다 우는 말이야.
그러니까요. 너 앞으로 일주일 동안 안 울겠다. 눈물 말라가지고. 집에 가요.